안녕하세요. 하이로우 하교수입니다. 자, 오늘 시드 오늘은 57 준비했고요. 일단 뭐 카드 뭐 없는지 봐야죠. 보고 천천히 가보자고요. 현재 3 없네요. 3, 4, 5, 3, 4, 5 그리고 9, 3, 4, 5, 9까지 없네요. JKKA는 뭐 다 있고. 어우 시끄러. 자, 3, 4, 5, 9 없죠. 카드 4개 없으니까 뭐 이건 로우로 가고 시작해야죠. Q로 왔네요. 오, 이러면은 이거 뭐 한 번 더 세게 가도 되겠네요. 이거는 올인 가도록 하겠습니다. 각이 너무 이쁘게 잡혀가지고 영어 진짜 많이 떠있죠. 그쵸. 주면은 뭐 J 정도 아니면 뭐 숫자로 나오겠죠. 나이스. 나이스 했고 올인 뭐 잘 갔죠. 각이 너무 이쁘게 잡혔어요. 그래가지고 올인을 갈 수밖에 없었고, 여기서는 1.05니까 따로 못 가죠. 못 가니까 여기서 한 턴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카드 보고 그 다음 거에 가면 되니까 조급하게 할 필요 없죠. 자, 4로 왔네요. 지금 현재 3, 5, 3, 5, 9, 그쵸? 자, 여기서는 뭐, 그쵸. 로우로 3으로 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많으면 한번 가봤는데요. 나이스 했네요. 나이스, 뭐, 옆에 슬슬 줄 것 같아가지고 한번 가봤는데 아주 나이스 했고, 여기서는 하이 괜찮죠? 이러면. 근데, 아, 복사가 있구나. 한번 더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. 한 턴 더 보면서. 자, 여기서 뭐, 그쵸. 3이 없다가 나온 거라서 복사 생각하고 기다렸던 건데, 어쨌든 뭐, 8로 왔네요. 지금 2, 3, 4, 5 없고, 5, 6, 5, 6 없네요. 5, 6, 9, 5, 6, 9, J, 5, 6, 9, J까지 없습니다. 자, 이거 뭐 4로 와줘갖고 여기서 하이로 가면 되겠네요. 각은 괜찮죠? 나쁘지 않아서 좀 세게 45만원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서 한번 보자고요. 나이스. 8로 왔네요. 아주 좋았죠? 저는 뭐 9까지, 9가 가출 중이어서 일부러 하이로 봤는데, 어쨌든 뭐 카드도 많았고 풀풀 영어로 줘도 괜찮다고 봐서 JQKA 줘도 괜찮다고 봐서 간 거고요.
왜냐하면 지금 숫자로만 너무 많이 깔려 있어요. 그래갖고 갔는데 여기서도 뭐 같은 이유예요. 사실 9랑 뭐 JQKA 뭐 지금 보시면 여기서 숫자에서 많이 깔려 있어가지고 숫자가 너무 많이 깔렸는데 영어가 아직 안 나왔어서 한번 본 거였거든요. 여기서도 뭐 간 거였는데 나이스 했고 현재 뭐 가볍게 가가지고 벌써 두 배목 넘었네요. 나이스 했고 좀 기다리면서 천천히 한번 각 봅시다. 방금 같은 경우는 뭐 J 같은 경우는 복사 있을 수 있어가지고 사실 그래가지고 일부러 배팅 안 했거든요. 좀 아쉽긴 하네요. 저 갔으면 먹는 거였는데 사실. 근데 뭐 복사는 항상 조심해야 되니깐요. 여기서도 6 나와가지고 복사 가야죠. 한 턴 더 쉬어야겠네요. 바로 뭐 복사 와가지고 어떻게 갈 수가 없는, 그쵸? 현재 근데 9, 9, 숫자 9 가출이 기네요. 그쵸? 카드셈 한번 하고 갑시다. 2, 3, 4, 5 없고, 5, 5, 9, 5, 9 없고, 이제 슬슬 A도 없네요. 5, 9, A, 5, 9, A. 여기서는 좀 세게는 못 갈 것 같아요. 14만원만 로우에 갈게요. 왜냐면 A도 슬슬 줄 수 있다고 봤는데, 와, 여기 바로 역배로 6배짜리 주네요. 설마 했는데, 뭐 이건 세게 안 가서 다행이긴 한데, 차라리 역배를 한번 잡아볼 걸 그랬네요. 지금 뭐 배팅을 계속 안 했어가지고 조금 각 보면서 천천히 그냥 금액 살살 치면서 올려가려고 했는데 바로 역배가 나오네요. 뭐 여기서 5 줘가지고 사실 지금 복사를 계속 보고 있는데 안 주고 있어요. 이럴 때는 과감히 복사는 생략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더 낫죠. 계속 복사 생각하다가 놓치는 게 정말 많아가지고 여기서는 일단 하이로 가면서 9도 없고 하니까 영어 J로 좋네요. 9도 없고 해서 하이로 갔는데 나이스 했고 현재 117. 자, 이러면 A도 좋고 K도 까없구나. 근데 9가출이 더 길어가지고 세게 못 갔고 30만원만 갔는데 5로 왔네요. 나이스. 잘 갔고 현재 130, 시드 130 돌파했습니다. 지금 카드가 2, 2, 3, 4 그리고 5, 6, 7, 8 그대로 9 없네요. 9랑 K, 9K. 이거는 뭐 하이로 살짝 좀 갔었어야 됐는데 카드 셈 하느라 타이밍을 놓쳤네요. 자, 한 번만 잘 하면 되는데 지금 이제 2도 가출 중이구나. 2도 가출 중이네요.
여기는 5만원만 한번 로우 가볼게요. 이거 2도 없어가지고 그냥 역배 살살 한번 잡아본 건데 나이스 잘 봤죠. 왜냐면 슬슬 역배 줄 타이밍도 됐어가지고 뭐 이거는 그냥 살살 가본 거였는데 나이스 했고, 자, 거진 뭐 3배 뭐 거의 다 다가오고 있고요. 지금 현재 139네요. 여기서 복사를 주네. 야, 근데 뭐 저는 여기 1.05 먹겠다고 굳이 안 가는 사람이어가지고 이런 거에서 당하면 안 되니까 항상 말씀드리고 있잖아요. 1.05 먹겠다고 가면은 사실 이런 데서 다 죽는 거거든요. 자, 뭐 카드 괜찮은 거 하나 주면은 바로 가서 먹으면 되는데, 자, 타이밍 봅시다. 7 넣어가지고 이것도 못하겠네요. 한 턴 더 보겠습니다. 자, 봅시다. 여기서는 한 턴만 먹으면 되는데 카드를 지금 잘 안 주고 있어. 여기서 사주면은 괜찮죠? 1.33으로 잡히니까 오케이, 여기서 먹읍시다. 여기서 끝냅시다. 현재 9도 안 나오고 있고 숫자도 지금 정말 많이 줬거든요. 주면은 영어 괜찮아 보이죠? 그리고 9도 없고 영어로 좋네요. 뭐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3배목 달성했네요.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뭐 복사 조심하면서, 사실 오늘 같은 경우는 복사가 하나밖에 안 나왔어요. 보통 많이 나오죠. 복사 조심하셔야 되고 1.05 같은 거 먹겠다고 항상 하시면 안 되고, 그리고 카드셈 잘 하셔서 천천히 하시면 금방 올라오실 거예요. 오늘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